아니 뭐 달라진 거 없냐고.
목걸이.
머리를 단발로 잘랐는데 남자친구 반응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. 지금 만나러 가고 있어요. 계속 자른다고 자른다고 말은 했는데 오늘 갑자기 충동적으로 좀 잘라가지고 아마 엄청 놀랄 것 같아요. <laughs> 두근두근. 머리 이렇게 숨겨서 걷고 있어요. 아이맥스 보러 가는 거 찍는다고 일단 거짓말을 해볼 예정입니다. 지하철에서 만나기로 해서 지금 만나러 왔어요. 아, 따가! 언제 와. 검정 바지가 보이면 흰색 아디다스 신발에 검정 바지. 짜잔. <laughs> 동신대. 아니 뭐 달라진 거 없냐고.
목걸이.
달라진 거 없냐고.
달라진 거? 어, 뭐야? 어, 뭐야?
잘랐어. 아니 이거 너무 한참 뒤에 하는 거 아니야?
나 집어넣은 줄 알았지, 여기에 이렇게.
이렇게 뺐잖아, 그래서. <laughs> 사실 그래서 영상 찍고 있었어. 일부러 <laughs> 머리가 안 들려.
왜 잘랐어?
왜? 별로야?
아니, 예쁘네. 아니, 예쁘네.
<laughs> 아, 내가 전부터 계속 자르고 싶다고 했잖아.
응. 응.
표정이 왜 그러시죠?
아니, 예쁘네. 아니, 아니.
아, 오늘 화장하고 나올걸.
아니, 생각보다 되게 잘 어울려.
근데 나도 자르고 나서 생각보다 잘 어울려서. 야, 어차피 탈색모 자르려고 한 거잖아.
응.
근데 생각보다 잘 어울려서 만족스러워. 오늘 저희가 무슨 영화를 보러 가죠?
QM. 아, 2000RS.
아니, <laughs> 왜 얼타? 그럼.